저희 앨범에는 지금은 안 그러는데 그 전화번호랑 주소.
전화번호도 있었어요. 그래요?
1학년.
조용히 전화하고 끊고 이랬던 거 유행하고 그랬어.
맞아. 그 집 전화해서 말 못하고 아, 누구네 집이죠?
맞아요.
그러면서 그냥 끊고.
맞아요.
아,
2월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을까요?
설날.
발렌타인데이.
아니, 졸업식?
졸업식?
졸업 얘기를 할 거예요.
네.
혹시 졸업 다 하셨죠?
네.
네, 당연하죠.
네.
지우는 12월에 했어요. 29일 날. 네.
어.
그래서 2월 하면 졸업이 싹 안 떠올라나. <laughs>
맞아. 요즘 졸업식이 빨라요.
방학하면서 아예 졸업식을 같이 해버렸어요.
졸업식 가서 느꼈던 게 저희 때는 이제 막 학교 다닐 때 한 반에 5, 60명씩 해서 막 10반.
맞아요. <laughs>
그래서 한 학년에 막 600명 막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한 학년이 한 반에 한 20명에서 25명 사이에 한 5반 정도밖에 안 되니까 한 명씩 다 나가서 졸업장을 교장 선생님께서 전부 다 그렇게 하고 나서도 시간이 되게 굉장히 여유로웠던.
교장 선생님께 직접 받아가지고 <laughs> 그랬거든요.
우리 졸업할 때는 막 진짜 바글바글바글 엄청 막 이렇게 진짜 막 그랬는데 얘네 갔더니 아니 교장 선생님 한 명씩 졸업장을 나눠준 게 어느 뭐 웬 말이야 이게 지금.
맞아요. 강당에 수용이 안 돼서 운동장에서 다 막
그러면 졸업할 때 요즘 막 인터넷에 보면은 한마디씩 이렇게
아!
영상.
종이를
프롬프터로 비춰가지고 졸업식 전에 미리 그걸 써요. 뭐지? 졸업식 그때 올라가고 싶은 한마디 했는데 저 아무 생각 없이 공주들아 배틀 신청한다 썼는데 진짜 그렇게 뜬 거예요.
교장 선생님한테 이제 졸업장 받으러 나갈 때 그 프롬프터가 같이 뜨는 거예요. 한 명씩. 그래가지고 <laughs> 졸업 사진이 크게 나오면서 이제 유경이 올라가서 받으면 그게 이제 뒤에 배경에 떠 있어.
졸업사진 같이 나가면서 그랬는데 저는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.
한 명씩 지나갈 때마다.
창피함 왜 내 몫인가. 저희는 그냥 선생님한테 받고 한 바퀴 돌아서 자리로 갔었어요.
빨리빨리들 파해야 되니까.
저 유경이 졸업식 때 선생님하고 사진 찍었어?
아니, 개인별로는 안 찍었고 다 같이 단체 사진만 찍었어요.
아니 우리는 이렇게 졸업할 때 이렇게 선생님들하고 한 명씩 돌아가면서 찍으려고 막 그렇게 한 명씩 돌아가면서 찍으려고 막 그렇게 했는데 요즘 애들은 의외로 선생님하고 이렇게 둘이 막 찍고 막 그래서
맞아요. 같이 찍어요 하고선, 예, 예. 친구들하고만 찍고.
왠지 아빠가 친구들아.
그리고 막 이제 막 과목 선생님 좋아하는 선생님 쫓아가가지고 선생님 저 졸업했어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.
그리고 사진 찍어요 하고 뭐 이러고 남기고 했는데 요즘 애들은 딱히 그런 거를 안 하는 것 같더라고.
그런 친구들이 없긴 없었어요.
그리고 저 졸업식 때는 사진을 같이 찍고 싶었지만 선생님이 딱 사전에 공지를 했어요. 초상권 문제 있어가지고 <laughs> 진짜 초상권 문제 때문에 같이 사진 못 찍으니까 사정사정해도 못 찍어주니까 그냥 집 가라. <laughs>
전 졸업사진 이번에 이제 애들 찍으면서 본 건데 저희 때는 그냥 딱 단정하게 교복 입고 딱 전부 다 한 장소에서 딱 기사님 오셔가지고 다 앉아서 찍으세요. 다 이거 아니면 다 이거 막 다 이 자리로 찍었는데 요즘은 내 아이들이 그 졸업사진 찍는 날 보니까 컨셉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다 그렇게 찍어요.
컨셉으로, 조별 컨셉, 개인 컨셉, 이렇게 컨셉들이 다 있더라고요.
지우는 혹시 무슨 컨셉으로?
마리오로 했는데 저희 반에 해리포터가 <laughs> 있었어갖고.
해리포터는 어느 반에 다 있고.
거의
요즘 앨범 딱 보니까 이렇게 컨셉 사진을 해서 졸업 사진 하나에 여러 컷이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것도 약간
졸업사진 3컷이 있어요. 증명사진처럼 하나, 야외에서 마음대로 하나, 앉아서 찍는 거 하나.
하나. 본인은 어떤 컨셉을?
아, 저는 당연히 저는 공주니까 아름다운 공주임으로서
공주.
드레스를 입고 왕관을 쓰고 요술봉을 들고 찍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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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레스를.
진짜?
어머니들의 초등학교 졸업은 기억이 나세요? 초등학교가 맞나요? 국민학교인가요?
5학년 때까지 국민학교였다가 6학년 때 갑자기 졸업할 때 초등학교로 이렇게 해서 했는데 다행이다, 초등학교다. <laughs>
저 최근에 엄마 거 사진, 초등학교 사진 보다가 딱 펼쳤는데 뭔가 통지표가 수두룩 떨어져요.
지금 성적은 나중에 얘기하시고요.
네, 알겠어요. <laughs> 어쨌든 엄마 사진 찾는데 계속 안 나온 거예요.
<laughs>
엄마를
엄마를 찾아라.
되게 단아하게들 되게 얌전하게 찍으셨다.
보시고 찾으시면 되죠.
어머니 어디 계세요?
나 찾은 것 같은데!
근데 왜 웃어요?
근데 진짜 안 보이시는데?
그 학교 다닐 때는 다 단발머리 아니면 다 묶고 하니까 다 똑같아 보여요.
아니신가?
저희 엄마는 햇빛을 잘 못 봐서 친구들
저 햇빛을 잘 못 봤습니다.
아.
아, 네, 맞습니다.
<laughs> 저희 엄마를 찾았어요. 와, 진짜 똑같이 생겼다.
똑같이 생겼나요? 근데 애 떼었지요. 저 의학적인 뭐 손댄 건 없습니다, 얼굴에.
나 이제 우리 엄마인가? 나 바로 찾을 수 있어.
아니, 나는 단체 사진을 안 해, 나 혼자 덜렁 있는 거를.
어머!
우와!
그렇죠.
아빠!
갑자기 등장을.
아, 아빠 사진. 아, 아빠가 예사롭지 않으신데? <laughs> 이건 아빠가 예사롭지 않으신데?
중2병!
이거 유치원 졸업이었나 보다.
맞아요, 맞아요.
귀여워!
되게
저 유치원 안 다녔어요.
야, 어찌 저는 웅변학원을 다녀가지고.
그리고 저희 앨범에는 지금은 안 그러는데 그 전화번호랑 주소 1반
전화번호도 있었어요. 전화.
그래요?
1학년 맞아요.
좋아했던 친구한테 <laughs> 조용히 전화하고 꾹꾹 이랬던 거 유행하고 그랬어.
맞아. 그 집 전화해서 말 못하고 아, 누구네 집이죠?
맞아요.
그러면서 그냥 끊고 막 아하 어딨니?
맞아요.
잘 살고 있니? <laughs> 근데 지우 엄마 친구들 중에 막 그러지 않았어요? 졸업할 때 선생님들 괴롭히고 그런 거 없었어요?
응? 어?
막 선생님한테 밀가루 뿌리고.
아, 있었지요.
있죠. 있죠.
계란 던지고,
있었죠. 네.
왜요?
밀가루 던지고. 그래서 어느 날은 졸업식 날 그런 거 금지가 되지 않았어요?
맞아요. 그리고 선생님들 졸업식 끝나고 도망가기 바빴어요.
졸업식 날 그런 거 금지.
왜요?
왜냐면 1년 동안 고생을 우리를 시켰으니까.
아.
공부해라, 공부해라, 뭐 하지 마라. 맨날 고생을 시켰으니까 이제 졸업하는 날.
그러면 학생들이 이제 졸업한 날 우리 끝이야 이제. 야, 저 선생님 오늘, 야, 오늘 집중 공격이야. 그래서 선생님들 정말 끝나고 부랴부랴 진짜 가시는 분들도 많았어요.
그래서 그런 날 밖에 나가면 아, 저분은 직업이 선생님이시구나. 딱 보이게 딱 하얗게 묻히고 다니고.
그러면 혹시 지유는 지금 중학교를 배정받은 상태인가요?
네, 학교는 받았어요.
네.
남녀공학?
아, 남녀공학이에요?
네.
그러면 필수품을 사셨나요?
아마?
응?
중학교 다닐 때 필요한 거 다 산 상태인가요?
아직 준비를 못했어요.
아, 이래서 준비했습니다, 제가.
네? 네?
와, 역시, 아, 선생님.
네?
제가 정말 필요한, 진짜 중학교 꼭 필요한 걸 좀 몇 개 사봤습니다.
선생님.
좋습니다. 선물 증정식 있겠습니다.
졸업 선물입니다.
와, 축하해.
우와!
유경이 대박이다.
신난다!
일단 형광펜을 시작해서 뭐든 뭐든 다 있고, 혹시 몰라서 편지 쓰면서 밑에다가 필요한 거 다 써놨으니까
너무 고마워요. 너무 고마워요.
필요하면 보고 쓰고 그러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
대박. 진짜 짱. 최고. 아, 고마워요.